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Goldmetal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자, 원거리 유닛을 구현해보는 시간 가져볼 겁니다. 자, 여기 필요한 거는 자, 마법 그리고 화살인데요. 자, 이 두 개의 투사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 화살은요, 어디 있냐면 여기 sprite 들어가시면 여기 BAA라는 자, sprite가 있습니다. 일단 요거를 쭉 들어가서 자, 하루키 창에 두면은 이렇게 화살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이 화살은요, 너무 바닥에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변경을 좀 해야겠어요. 그래서 먼저 자, create empty 해서 자, 빈 object 먼저 만들어주시고, 이거는 자, arrow 뭐 blue 라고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0, 0, 0 해주시고요. 여기 안에다가 sprite를 자식으로 등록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 Y축을 0.3으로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arrow blue를 한번 복사합니다. 자, 그럼 이건 당연히 red겠죠? 그리고 안에 있는 이 BA에는요, 자, RAA가 되겠고, sprite renderer, 여기 sprite 동그라미 선택해 주시고요. RAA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빨간 화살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자, 가는 방향이 반대기 때문에 자, flip X 꼭 체크를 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화살 두 개가 일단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마법. 자, 다시 asset 폴더 가신 다음에 particle 가시면은 이렇게 magic blue하고 magic red가 있습니다. 요거는 네, 그대로 끌어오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끌어오면 이렇게 particle 나오는 거 확인되었습니까? 좋아요. 자, 이렇게 네 가지 투사체를 만들어 보았고요. 제일 중요한 거, 자, 잊지 마시고, 자, blue팀 object는요, layer를 blue로 설정, red팀 object는 red로 설정을 해주시는 거. 자, 오케이. 이렇게 기본적인 세팅은 완료되었어요. 그럼 이제 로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번에도 자, 매크로 가서요. 자, create bolt flow macro 해서 이번엔 bullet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bullet 넣어준 다음에 변수도 미리 설정하죠. 여기에 필요한 변수는 일단 속도. 자, 투사체 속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거 float 해주고요. 화살은 일단 속도는 10 빠르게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화살이 적 object한테 닿았느냐, 이거는 is hit라는 bool로 판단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클래스. 이전에 만들어둔 클래스, 자, 다들 기억하시죠? 자, unit my type이었습니다.
value는요, bullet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변수 했고, 그리고 bullet도 이렇게 연결해 주셨으면요, 이 flow machine 점 3개 누르신 다음에 자, copy component 해주시고 화살, 그 다음에 매직 두 개 모두 선택을 해서요, 여기 점 3개 눌러주시고 자, paste component as new 이렇게 해서 붙여 놔주십시오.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다시 처음 여기 변수 세팅 한 걸로 들어가서요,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다시 component copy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컨트롤로 다중 선택하신 후에 요 variables 점 3개, 자, paste, 이번엔 value입니다. 값만 복사하는 거예요. paste component value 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다른 거 보면요, 자, 그대로 붙어 있죠. 좋아요. 자, 그 중에서도 매직, 자, 마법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따로 없습니다. 적 유닛 그 발 아래에 바로 생성을 하기 때문에 스피드는 0으로 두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변수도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그래프만 자, 잘리 남았네요. 일단 이 속도를 사용해서 이 투사체가 움직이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죠. 이번에도 역시 update와 translate가 사용이 됩니다. 이제 이거 쉽죠? 한번 해본 적 있으니까 자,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event life cycle update, 속도 가져오시고요. 자, object, 그 다음에 스피드, 스피드하고 뭐 하고 있어야 된다? get delta time, 이 두 개를 곱하면 되죠. 곱하는 거는 자, 스칼라의 multiply 이렇게 곱해주시고, 자, translate, 자, x, y, z축 유닛 가져와 주시고 연결, 자, 횡이동 x죠. 그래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적 유닛을 감지를 해야죠. 요거는 fixed update입니다. 다시 event life cycle fixed update 만들어 주시고, 만약에 지금 이미 한번 닿았느냐 닿지 않았느냐 이것부터 체크해야겠네요. 그래서 variable object에 is hit, 자, 사용이 되었나요? bool 값이므로 이거는 branch로 자, 나눠 주셔야겠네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그래서 사용이 아직 안 되었다, 아직 닿지 않았네요. 그럼 이때서야 이제 scan enemy 하면 되겠습니다. 만들었죠 우리가 매크로, 그 다음에 scan enemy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스캔이 되었으면은 그 object한테 데미지를 넘겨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먼저 이미 한번 사용이 되었으니까 자, set hit 해서 이거는 이제 true로, 자, bool값 한 번, 두 번, 자, 체크, 연결. 이제 다 왔습니다. 한번 사용이 된 이제 투사체입니다 라고 이제 알려주고요. 자, 데미지 전달하는 이벤트는 우리가 custom 이벤트로 했었죠. 그래서 trigger custom event 생성. 자, 값은 1개 넣어주시고 이름은 히트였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리고 데미지는 attack 하고, 자, get variable 복사해서 atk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누구한테? 자기 자신한테 데미지 넣으면 안 되죠. 이미 scan enemy에서 스캔이 된 이후에는 자동으로 scan object가 저장이 된다는 사실, 그죠? 상대방한테 날려줘야 된다. 자, 그럼 여기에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을 겁니다. 이 ATK는 어디서 넣나요? 우리는 설정도 안 했는데 나중에 법사하고 궁수, 자, 로직을 구성할 때 그때 따로 세팅해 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잡아주도록 해요. 이제 이 투사체는 할 일 다 했습니다. 다 했으면 사라져 주셔야죠. 화살은 그냥 바로 사라지면 되는데요. 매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기가 나오고 사라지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destroy를 살짝 늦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이 화살하고 매직하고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자, 저 둘의 차이점은 바로 속도죠. 그래서 자, 조금 얄팍하지만 이 속도 값을 사용하면은 아, 이것이 화살인지 매직인지 자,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 not equal을 쓸게요. 자, 로직 가서 not equal. 자, numeric 숫자죠. 가지고 혹시 지금 속도가 0이 아닌가요? 그러면 이거는 화살이네요. 자, 이렇게 감지를 하는 겁니다. 자, 연결, 연결 먼저 해주시고요. 그래서 true다. 지금 화살이에요. 그렇다면 바로 사라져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destroy. 자, game object destroy 해서 이렇게 true 연결해 주시고 사라져 줘야 할 거는 나 자신 투사체 셀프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속도가 0이다. 그럼 false죠. 이건 마법입니다. 그래서 자, destroy 이번에는 시간이 들어가는 유닛을 가져와 주고요. false 연결, 셀프 연결, 그리고 속도는 뭐 3초 정도면 넉넉합니다. 자, 이렇게 destroy 로직도 만들어 주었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투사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투사체 object는요, 따로 asset으로 저장을 해 두어야겠습니다. 그래서 asset 폴더 가서 이번에는 무슨 폴더? 자, prefabs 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둔 요 4개 있죠? 이걸 하나씩 드래그해서 이렇게 asset으로 저장을 해 줍니다. 네, 이런 걸 이제 prefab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화살 2개, 그리고 마법 2개, 이렇게 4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prefab이 완성되었으면은 더 이상 이쪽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이후에요, 여기 씬에 올라온 궁수 혹은 이제 법사가 여기 안에 있는 이 prefab을 가지고 와서 이제 날려야 할 텐데, 이 날리는 거를 어디 변수에다가 따로 저장을 해 줘야겠네요. 자, 이거는 이 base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이제 기지에서 화살을 가져와서 쏜다는 양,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기지 선택하시고 여기에 add component bolt flow machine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Flow machine은 자, 나중에 할 거고, 일단 이번 시간에는 변수만 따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variable에 화살, 자, arrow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game object 설정하신 후에 지금 blue팀이죠. Blue팀의 기지에서는 이 blue arrow를 놔주시고요. 자, magic도, 자, magic game object, 자, blue팀의 마법을 이렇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쉽죠? 마찬가지로 자, base red, 자, red팀에서도 bolt flow machine 추가. 그래서 arrow는요, game object, 자, red팀의 화살, 자, magic, red팀의 magic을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투사체 prefab은 이렇게 변수로 저장을 해 두었고요. 하지만 이제 궁수나 혹은 법사가 이 prefab을 바로 가져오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왜? 아직 기지 있거든요. 기지도 어딘가 따로 변수로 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여기 씬 단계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lue팀의 기지는요, 이렇게 blue라고 하시고 game object blue base를 이렇게 놓고요. 반대로 자, red팀 기지는 이렇게, 자, base red 이렇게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궁수 법사가 이 변수를 참고한 뒤에 거기에서 또 한 번 더 들어가서 여기 화살이나 마법을 참고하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되었고요. 그럼 실제로 이거를 한번 써봐야겠죠? 그래서 이 쏘는 로직을 자, 매크로에 있는 이 super unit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create bolt, 자, flow macro 해주시고 그래서 이름은 shot으로 하겠습니다. Super unit이니까 당연히 input output이 필요하겠죠. 자, nesting 가서 input 만들어 주시고요. 자, graph inspector 가셔서 control input, 자, 컨트롤 하나 추가. 여기 in에서는요 데이터를 두 개 받겠습니다. 하나는 prefab의 이름, 이것이 화살인지 마법인지 구분이 필요하니까요. 자, 문자열 값으로 받을게요. 그리고 그 super unit 안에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도록 has default value 체크해 주십시오. 그 다음엔요, 이 투사체가 생성될 위치, 자, 포지션이죠. 포지션. 그럼 타입은 벡터 3가 되겠네요. 벡터 3 체크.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유닛은 바로 instantiate, prefab의 instance화죠. 간단히 말하면 그냥 생성입니다. 그냥 instantiate라고 하면은 이렇게 game object에 instantiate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포지션, 로테이션, 자, 요 세 개를 받는 기본적인 걸 가져와 주시고요. 컨트롤 연결. 그 다음 여기에 바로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이 prefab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를 결정하려면은 일단 이게 blue팀인지 red팀인지 그것부터 알아야 돼요. 자, 그건 어떻게 알죠? 바로 layer죠. 그래서 game get layer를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이름을 가지고 옵시다. Layer to name 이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layer 숫자 이걸로 연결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blue인지 red인지 이름이 나오죠. 그 이름을 어디에다가 우리가 만들었던 씬 변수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오, 그럼 바로 자신의 기지가 이렇게 변수로 접근이 가능한 거죠. 그런 다음에 이 기지 안에 있었던 바로 이 prefab을 가지고 오면 되겠어요. 그러면 다시 get variable, 자, object죠. 자, 기지를 여기 object에 연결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화살, 그리고 마법, 이거는 이름으로 이렇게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져온 prefab은 여기 오리지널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자, 위치는요, 이미 input을 받고 있죠? 그냥 쭉 연결.
각도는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래서 000 이거는 자, identity라고 하시면은 자, quaternion에 get identity가 나옵니다. 자, 기본값이죠. 연결. 그러면 이제서야 정상적으로 생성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생성을 한 후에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투사체 prefab은요, 지금 공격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그 유닛이 가지고 있는 이 공격력을 여기 투사체 object한테 부여를 해줄 거예요. 자, set variable 가지고 오죠. 자, ATK 해서 연결, 연결, 연결. 자, 이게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끝난 거예요. 끝났으면은 아웃풋이죠. 자, nesting output. 아웃풋은 그냥 컨트롤 하나만 있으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이 유닛을 실제로 한번 사용해 볼까요? 자, 매크로에서 유닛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attack이죠. 저번 시간에는 그냥 직접적으로 히트 이벤트 날렸었는데요. 자, 이제 요거 다시 뗍니다. 애니메이션 세팅을 한 이후에 한 번 더 점검을 해봅시다. 무엇을요? 자신의 클래스. 지금 자신이 어떤 클래스인가? 그러면 get variable을 가지고 와서 자, 클래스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럼 이제 클래스마다 실행될 로직이 좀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데이터에 따라서 흐름 자체가 달라지는 컨트롤 switch on enum이 있죠. 자, 요거를 선택 한번 해봅니다. Enum은 우리가 만들었던 유닛 그리고 my type이었죠. 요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짠! 오! 자, select랑은 다르죠. 데이터에 따라서 하나의 값을 넘겨주는 거고, 이번에는 데이터에 따라서 흐름 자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자, 여기 선택, 연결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저번에 작성했던 custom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근접 공격하는 swordman 그리고 자, 방패병, 자, guardman이죠. 요 두 명만 이렇게 날려주시면 됩니다. 궁수는 방금 만들었던 발사, 자, 매크로에서 샷 가지고 와주시고요. 연결, name은 화살이니까 arrow, 위치는요 그냥 자기 자신에서 날리면 되니까 get position, 가지고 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확실히 슈퍼 유닛으로 사용하니까 겉보기엔 정말로 쉬워 보여요. 자, 좋습니다. 연결. 그럼 법사도 해야죠. 마찬가지입니다. 샷을 그대로 가져주시고 이번엔 wizard 연결. Name은 magic이죠. Magic. 자, 근데 위치가 조금 다릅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마법을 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유닛을 쏴야죠. 자, 그것은 어떻게? 일단 get variable 가지고 옵시다. 이미 적을 감지했기 때문에 scan object가 있을 거예요. 그 object에 바로 get position입니다. 그래서 연결, 연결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세 갈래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자, bullet은 유닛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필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 끝이 났으면은 다시 여기 이쪽 스타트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완벽한 attack, 공격 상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유닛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요. 자, swordman 한 명 복사합니다. 궁수는 아처니까요. BA가 되겠습니다. 자, BA로 해주시고요. Sprite renderer 마찬가지입니다. 자, BA 검색하시고, 자, 위쪽에 가면은 BA idle이 있어요. 이거 선택 해주시고요. 애니메이션 마찬가지로 자, ACBA, 클래스는 range, HP는 5밖에 안됩니다. 보통 궁수는 HP가 작죠. Attack은 1, 스피드도 1이고요. 자, dust 있고, 자, 이 정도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분 더 보시죠. 자, 이걸 그대로 복사해요. 이번에는 BW, 자, wizard. 이번에는 위치가 조금 달라집니다. 자, blue 측일 때는 마이너스 5.8 정도 되고요. 그리고 Y축이 좀 올라갑니다. 1.4. 그럼 이렇게 성 위에 올라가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sprite 바꿔주시고요. BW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BW idle 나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wizard 같은 경우에는 성 안에 있죠. 그래서 M은 약간 좀 특별하게 order 1 layer가 2가 아니라 마이너스 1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성체 안에 있게 돼요. 자, 애니메이터 마찬가지로 자, BW 잡아주시고 변수 설정 클래스는 자, wizard, HP는 상관없어요. 네, 0만 하면 됩니다. 자, 1 해주시고, 자, attack도 1, 속도는 0입니다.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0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되었어요. 자, 이렇게 자, 기지를 방어하는 법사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blue팀, 자, 기본 4가지 유닛이 완성이 되었어요. 저번 시간에 작동해봤던 swordman이랑 guardman은 살짝 비활성화 시켜주시고, 이번엔 반대로 자, red팀 마찬가지로 똑같이 자, 궁수하고 법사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래서 하나 복사한 뒤에 RS는 A로 변경, sprite도 RA로 변경해 주시고 RA idle, 애니메이터 자, AC RA, 변수 클래스는 range, HP는 5, attack은 1, 스피드 마이너스 1이죠. 자, 이렇게 설정. 그런데 하나 더 복사. 이번에는 wizard RW, 포지션은 5.8입니다. Y축 1.4. 자, sprite renderer RW죠. RW 해주시고 idle, 그리고 성 뒤에 있으니까 자, 오드 layer는 마이너스 1, 애니메이터 설정, 자, RW 설정해 주시고요. Variable 들어가시고 클래스는 wizard, HP는 1, 스피드는 없다 0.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 있는 요 흙먼지 effect 보이시죠? 이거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깔끔하게 지워 주십시오. 되었나요? 좋습니다. 이거 꼭 확인하시고, 그럼 궁수하고 법사만 둔 후에 자, 나머지는 다 비활성화 시켜둘게요. 자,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었습니까? 그러면 저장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가고요. 화살 쏘죠. 좋습니다. 자, 근데 잠깐만요. 아하, 자, red팀 같은 경우에는 화살이 제 blue팀이랑 똑같은 방향 가네요. 아, 이거를 제가 까먹고 있었군요. 자, prefab 가서 자, arrow red. Red팀의 속도는요 10이 아니고 마이너스 10이었어요. 아, 이건 제 실수. 네, 죄송하고요. 아, 그럼 이렇게 서로 써줘. 좋습니다. 그리고 접근하면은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법사가 기지를 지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원거리 유닛과 근거리 유닛 지금 네 가지 클래스를 모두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이 유닛들을 모두 prefab화 시키고 실제로 생산하는 시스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강좌가 정말로 마음에 들었다. 아래쪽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강좌로 찾아뵐게요. Thank you!